김형석 교수는 2020년 7월 31일 동아일보 김형석 칼럼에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준엄한 질문을 던진다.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어달라는 국민의 요구에 답했던 대통령의 선언과 국정의 괴리가 너무 심각해지고 있다고 개탄했다.
여당 안에는 문 정권에 대한 비판 세력조차 존재하지 못한다. 민주주의가 없는 민주당이 되어버렸다. 초선 의원의 소수라도 민주정치와 국민을 위한 발언을 하리라는 기대마저 사라지고 말았다.
김 교수는 문재인 정권에서 민주당은 민주주의가 없는 민주당이라고 했다. 대통령과 민주당의 정의의 개념은 정권 통치의 수단가치로 전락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싸워 이기는 것이라고 했다. 그러면서 정치 지도자는 신뢰를 상실하지 말 것, 사실을 사실대로 찾아 밝히며 그 진실을 통해 가치 판단을 내릴 것, 거짓과 정권 유지를 위한 조작 행위를 자행하지 말 것, 역사적 진실까지도 왜곡 오도하려 하지 말 것을 당부했다.
정의와 진실이 떠난 사회에서는 윤리적 가치와 인권의 존엄성이 버림받는다. 사회 전반적으로 반인륜적 사건이 벌어지는 것이 그 때문이다.
김 교수는 최근 사회적 관심을 집중시키는 여성에 대한 인권 유린이 그런 현상의 하나라고 지적하면서 여권의 최고 책임자들과 대권 후보들까지도 여성의 존엄스러운 권리를 묵살시키는 과오를 범하고 있다고 책임 소재를 분명히 했다.
서울시장은 자책감 때문에 최후의 선택을 했다. 그렇다면 여권 지도자들은 그 사실을 인정하고 피해 여성과 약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마땅하다.
김 교수는 칼럼에서 일부 시장 측근의 발언을 접할 때나 여당 여성 의원들까지 침묵을 지키는 것을 보면 국민들을 정치의 도구나 수단으로 삼는다는 인상을 받는다고 일갈했다.
사회의 윤리질서가 붕괴되면 나라다운 나라가 건설될 수 없다.
이 대목에서는 그 꾸짖음이 정확하고 준엄하여 너무 무섭다. 마지막으로 희망을 포기하지 말자면서 이렇게 당부한다.
국민들도 주어진 문제를 건설적으로 해결짓기 위해서는 민주적 주권을 되찾아야 한다.
김 교수는 이를 위해서는 사회 모든 기관의 지도자는 대화를 통한 협력과 건설의 성과를 성숙하지 못한 정치인들에게 보여줘야 한다고 주문했다.
인간다운 삶을 포기하는 사람은 나라다운 나라에 살 자격이 없다.
김형석 교수는 100년의 세월에도 세상을 보는 눈과 글의 중심이 뚜렷하고 힘이 있다. 100세 노인의 글이라고 생각할 수 없다. 대부분 현 문재인 정권의 독선과 독주를 꾸짖고 민주주의의 보편적 가치를 강조하는 내용이다. 김 교수의 철학적 통찰적 말씀이 우리 여야 정치권과 국민들에게 국태민안의 가르침이 되어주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하다.